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액이 이제 달라졌죠. 단독 가구는 이제 매달 삼십삼만 사천 원, 부부 가구는 오십삼만 사천 원을 지급받게 됩니다. 이 금액은 이천이십삼 년보다 단독 가구 기준 만 천 원, 부부 가구 기준 만 칠천 원이 인상된 금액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서 이제 국민연금 수, 신, 국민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연령은, 어, 천구백오십구 년생에 출생하신 분들이 이제 신청 대상으로 포함이 되기 시작하거든요. 예를 들면 생일이 천구백오십구 년 사월이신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일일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기초연금을 신청하게 되면은 사월분부터 이제 기초연금 급여를 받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생일이, 생일인 달부터 이제 기초연금이 지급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올해는 기초연금액이 변동된 거 외에 기초연금 이제 선정 기준이 좀 바뀐 내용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, 어, 일단은 선정 기준이 변경되면서 뭐 새로 신규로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적용되는 기준도 바뀌게 되지만, 기존에 기초연금에서 이제 아깝게 탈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, 요번에 이제 재신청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오늘 내용을 잘 살펴, 어, 잘 들으셔야 될 겁니다. 일단 이천이십사 년 바뀐 내용은 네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, 일단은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선정 기준액이 좀 올라서 소득이 좀 더 높으신 분들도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바뀌게 되거든요. 이천이십사 년도 근로소득 기본공제액이 조금 올라갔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백팔만 원에서 백십만 원으로 이만 원 정도 올라가지고, 어, 소득이 조금 더 이제 높으신 분들이 공제를 더 많이 받아서 이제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. 자연적 소비 금액이 이제 뭐 일부 인상됐는데, 요거는 어, 뭐 소비해야 될 이제 필수 소비가 이제 인상되면서 기초연금액이 인상된 원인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은 고급 자동차 기준이 변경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아래에서 조금 더 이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달라진 기준으로 수급 자격이 기존에 이제 수급 자격이 되지 않아 아깝게 탈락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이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. 기존 연금은, 기초연금은 한번 탈락한다고 못 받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재신청해서 대상자가 되면 연금을 그때부터 이제 받으실 수 있거든요. 이천이십사 년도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을 단독 가구 기준 이백십삼만 원, 부부가구 삼백사십만 팔천 원으로 이제 결정됐죠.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이백이만 원, 이, 부부, 어, 단독가구 기준 이백이만 원, 부부가구 기준 이백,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에 비해서, 어, 증가한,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한 금액입니다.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기존에 이제 소득이 뭐 애매하게 걸려갖고 이제 기초연금을 받지 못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이제 다시 이제 신청하면 자격이 되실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됩-, 됩니다. 이 선정기준액 같은 경우, 어, 선정기준액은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평가하는데 뭐 직접 확인할 필요 없이 기초연금 그 홈페이지 가면은 모의 계산을 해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선정기준액을 모의 계산 해보시거나 뭐 그것도 아마 어려우신 분들 많을 텐데, 그러면 복잡하게 생각 뭐 알아보지 말고 동사무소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찾아가서 이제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. 일단은 뭐 전화로 상담 받으셔도 되는데 직접 가서 상담 받으시면 뭐 수급 자격이 뭐 안 됐다, 안 됐으면 왜 안 됐는지, 기준에 어느 정도 미달인지 이런 것들까지 이제 확인을 해 놓으시면 뭐 이천이십오 년, 이천이십육 년 계속해서 이제 기초연금 수급 자격은 바뀔 거거든요. 아니면 이제 본인의 소득이 변하거나 재산이 변하거나 해서 선정 기준에 자연스럽게 포함되는 시점이 올 수 있습니다. 이런 시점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잡고 포착하려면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자동차가 이제 자동차 기, 고급 자동차 기준이 이제 변경되는 게 요게 이제 아마 요번에 수급 대상이 이제 요거 때문에 포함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, 기존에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자동차의 경우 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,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이면은 고급 자동차로 분류해서, 어, 차량 가액만큼을 소득으로 환산해서, 어, 그 소득 기준, 소득 평가액이 올라갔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삼천 씨씨 이상 기준이 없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만 지금 현재 이제 고급 자동차 기준 평가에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차량가액 사천만 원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? 이거는 우리가 이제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이제 보험개발원에 있는 차량가액을 기준으로 이제 그 보험가액을 선정하거든요. 그 차량가액이 이제 음, 기초연금을 산정할 때 고급 자동차 평가 기준액이 됩니다.
보험개발원의 이제 개, 배, 어, 차량가액 조회는 간단합니다. 보험개발원 그 홈페이지로 가시면 별도로 뭐 로그인할 필요도 없이 음, 간단하게 이제 조회하실 수 있거든요. 먼저 음, 차량가액 조회를 위해서 보험개발원 홈페이지로 이제 접속하면 됩니다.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어, 메인 화면에 보시면은 보험개발원 즐겨찾기라는 화면이 있거든요. 여기에서 이제 차량가액, 가, 차량 기준가액, 이걸 이제 이 메뉴를 선택하시면 차량가액을 이제 조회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어, 차량, 차량 기준가액 해가지고 여기 조, 입력하는 항목들이 쭉 있는데, 요거 외에 이제 국산 외산 차량을 이제 먼저 선택하고, 그리고 이제 제작사, 차종, 차명 대분류, 차량 연식, 차, 차명 소분류, 세부분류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요거는 대부분 이제 차에 뭐 차주분이시면 대부분 이제 알만한 내용이라 별도로 이제 뭐 차량 등록증이나 이런 거 준비하지 않으셔도 이제 쉽게 조회할 수 있는데, 혹시 자기 차에 대해서 세부 제원을 모르시는 분은 차량 등록증이 있으면은 요 내용을 이제 쉽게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 변경으로 기존 아깝게 기초연금을 받지 못했던 분들은 꼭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한번 탈락했다고 평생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. 재신청하려면 감소된 재산, 소득에 대한 소명 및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. 이때 소비로 지, 그 소비로 지출한 금액을 증명하면은 그 재산 감소액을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어떤 배우자의 이제 장례비 지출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제 소비 지출액을 이제 소, 뭐 뭔가에 이제 소비를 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금융재산이 줄었거나 이제 재산이 이제 줄었던 부분은 재산 감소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기초연금 신청 시 이제 수급 희망 이력 관리 신청을 함께 하는 경우에는 탈락된 수급 희망자에 대해서 정기적인 이력 관리로 이제 수급 가능 여부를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이제 예측해서 안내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정보가 뭐 제대로 반영이 되고 있으면은 좋은데 이게 실시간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뭐 뭔가 이제 변경이 생겼다 그러면 직접 이제 신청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저도 예전에 이제 상가를 보유하고 있던 어머니가 상가를 팔고 기초연금을 이제 신청할 생각을 전혀 안 하고 계시다가 제가 이제 가서 기초연금을 신청해서 바로 다음 달부터 이제 기초연금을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. 아마 이때도 신청을 하지 않았으면은 뭐 그런 부동산이 변경됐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전산에서 조회되기까지 기다렸으면은 최소 몇 개월에서 몇 년은 아마 기초연금을 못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그래서 부모님 기초연금은 자녀분들이 꼭 신경 써드려야 됩니다. 뭐 매달 몇십만 원씩 용돈을 드리는 것도 좋지만 기초연금 수급 자격 여부를 자녀들이 좀 부지런 떨어가지고 확인해 드리면 뭐 웬만한 효자보다는 기초연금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